천년 제국의 몰락, 그 거대한 공백은 무엇으로 채워졌을까요? 로마의 붕괴는 단순한 파괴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질서와 문명이 태동하는 거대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로마의 정치 권력은 무너졌지만 로마 가톨릭 교회는 서유럽에서 유일하게 남은 초국가적 조직으로 떠올랐습니다. 세속 권력이 무력할 때 교황과 주교들은 직접 협상에 나서 백성을 보호했고, 수도원은 학문과 문화를 간직한 마지막 보루가 되었습니다. 무너진 제국의 자리엔 교회가 새로운 중심이 된 것입니다. 한편 게르만 부족들은 로마의 유산 위에 자신들만의 국가를 세우며 유럽의 지도를 다시 그렸습니다. 프랑크 왕국, 서고트 왕국, 앵글로색슨 왕국. 이들은 단순히 로마를 대체한 것이 아니라 로마의 제도와 게르만의 전통을 융합한 새로운 형태의 정치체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때부터 사람들은 자신이 로마 시민이 아니라 프랑크인, 서고트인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갖게 됩니다. 하나의 라틴어는 프랑스어, 스페인어, 이탈리아어로 분화하며 각 지역의 고유한 문화를 싹 트이웠습니다. 물론 이 시대를 암흑시대라 부르기도 합니다. 도시 문화는 쇠퇴했고 경제는 후퇴했으며 로마의 위대한 건축물들은 폐허로 변해갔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중세는 로마의 유산과 게르만의 활력, 그리고 기독교 신앙이 한데 어우러져 지금 우리가 아는 유럽 문명의 씨앗을 뿌린 위대한 창조의 시대이기도 했습니다. 결국 로마의 몰락은 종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늘날 유럽 문명을 탄생시킨 가장 거대하고 드라마틱한 전환이었습니다. 천년 제국의 마지막 날은 동시에 천년 중세의 첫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역사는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끝은 언제나 새로운 시작이 된다는 것을.